1991년 3월 26일 대구 와룡산에서 다섯 소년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대한민국을 영원히 바꿔놓았죠. 평소처럼 장난치며 집을 나선 아이들. 목적은 단 하나, 개구리를 잡으러 가자. 학원도 없는 방학 같은 날 엄마에게 인사하고 신발끈 꽉 묶고 그렇게 사라졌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아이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경찰, 군인, 시민 수만 명이 수색했지만 단 한 조각의 흔적도 찾지 못했습니다. 납치, 산악사고 혹은 계획된 범죄? 온 나라가 의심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들의 이름 김영규 12, 박찬인 10, 우철원, 조호연, 정덕영 5명의 아이들. 전국 방송과 신문은 개구리 소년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2002년 와룡산 등산로 주변에서 유골이 발견됩니다. 옷, 구슬, 신발 그날 그대로 멈춰 있었습니다. 수사팀은 말합니다. 사고가 아니라 외부에 의한 사망. 머리뼈엔 둔기에 의한 손상 흔적까지. 하지만 그들은 왜 죽어야 했을까요? 누가 아이들을 노렸을까요? 목격자도 범인도 결정적인 증거도 없었습니다. 부모들은 밤마다 외쳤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돌려달라. 하지만 국가는 끝내 그들의 진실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저 놀고 싶었던 평범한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평범했기에 더욱 슬픈 사건입니다. 개구리 소년 실종 사건. 진실은 여전히 산속 어둠 속에 갇혀 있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합니다. 잊지 않아야 합니다.